남자가 매달 수많은 여자들을 방으로 데려왔다. 옷을 벗고 신체 검사를 받으라고 했다. 하지만 수십 년을 찾았지만 원하는 사람을 찾지 못했다. 알고 보니 사장은 순수한 양기 체질이었다. 스승은 그에게 죽을 운명이라고 점쳤다. 만중에 하나뿐인 체질을 찾아야만 그를 구할 수 있었다. 어쩔 수 없이 그는 수십 년 동안 애써 찾았다. 하지만 여전히 붉은 점이 있는 사람을 찾지 못했다. 그날 그의 죽을 위기가 갑자기 찾아왔다. 마침 퇴근하는 아름다운 간호사가 보았다. 그녀는 친절하게 다가가 살폈다. 그런데 그는 그녀를 밀쳐냈다. 그 순간 그녀의 쇄골에 있는 붉은 점을 보았다. 그러자 그는 떠나려는 그녀를 붙잡고 키스했다. 이 변태 같이 빨리 찾아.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그녀의 신상을 알아냈다. 그리고 사람을 시켜 예단을 가지고 청혼했다. 그녀는 집에 돌아오자마자 강제로 시집을 가게 되었다. 추잡한 남자의 예단까지 미리 받아 놓았다. 어머니가 그녀를 억지로 혼인신고를 하러 데려가려는 순간 그의 사람들이 마침 들어왔다. 이때 그 여자는 자신이 시집을 간다고 생각했다. 어머니는 손뼉을 치며 기뻐했다. 웃긴 것은 그 여자가 그녀